안녕하세요. 막차 폐차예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폐차를 하실 때 알고 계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을 말씀드려 볼 건데요. 사실 자동차를 폐차한다는 것 자체가 자주 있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 솔직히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말이죠. 하지만 폐차라는 것은 어떤 방법으로 진행하는지만 알고 계셔도 이미 절반은 성공하셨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동차 폐차라는 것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일반 폐차, 두 번째는 조기 폐차, 세 번째는 차량 초과 말소, 네 번째는 상속 폐차. 그 중에서 오늘은 제일 첫 번째 일반 폐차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일반 폐차는 모든 자동차가 할 수 있는 폐차 방법인데요. 접수를 하시면 일 일 안에 무조건 말소가 되다 보니까 정말 빨리 폐차를 끝내버리고 싶으신 분들, 특히 자동차 정기검사라든지 자동차 책임보험 만기가 며칠 안 남으신 분들, 그리고 해외로 이민을 가시거나 장기 출장으로 인해서 하루나 이틀 안에 빨리 폐차 말소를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이 일반 폐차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일반 폐차 진행 순서는 첫 번째로는 접수, 두 번째로는 원부조회, 세 번째로는 차량 견인, 네 번째로는 말소 등록, 다섯 번째는 고철비 지급. 이렇게 모든 다섯 단계가 끝날 때까지 단 이십사 시간이면 되는데요. 말소 등록은 관공서에서 진행을 하는 거다 보니까 공휴일날 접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공휴일 전날 오후 늦게 이렇게 신청을 하시는 분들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말소가 되는 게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참고하시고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접수하실 때는 서류가 필요하겠죠? 일단 접수할 때 필요한 서류는 개인 명의와 법인 명의 크게 두 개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개인 명의의 경우에는 신분증 사본, 그 다음에 자동차 등록증 원본이 필요하고요. 법인의 경우는 사업자 등록증 사본, 자동차 등록증 원본, 법인 등기부 등본, 법인 인감증명서 다 원본으로 준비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제 서류 부분에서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신분증 사본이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꼭 주민등록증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뭐 운전면허증이라든지 여권, 그리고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복지카드도 신분증을 대신해서 제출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모든 신분증이 다 없으시다 그러면 가까운 주민센터 방문하셔서 임시 신분증을 발급받으셔서 그것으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막차 폐차에서도 이제 외국인 분이 접수를 하신 경우가 있었는데, 외국인 분들은 외국인 등록증이 있어요. 이걸 앞면과 뒷면 모두 사본을 제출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중요한 점은 외국인 등록증상에 유효기간이 있는데 이 유효기간을 꼭 살펴보시고 지나지 않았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신 후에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서류는 우선 사진으로 찍어서 저희 이제 담당자에게 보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차량을 폐차장에 입고시키기 위해서 저희 견인기사님이 방문을 하시면 그때 서류를 같이 제출을 해주셔도 됩니다. 견인은 지역에 상관없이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만약에 차량이 운행이 가능하다면 저희 탁송기사님이, 그리고 운행이 되지 않는다면 견인기사님이 방문을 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수거를 한 이후에는 자동차 폐차 말소 등록을 진행을 하는데 정부에서 허가를 받아 운영하는 폐차장이라면 이러한 말소 등록이 대행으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차주님이 번거롭게 구청에 가서 말소 등록을 하거나 하는 일이 없어요. 편안하게 집에서 말소 등록증과 고철비를 받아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일반 폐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봤는데 어떻게 이해가 잘 되셨나요? 가장 빨리 폐차를 진행하고 싶다면 바로 이 일반 폐차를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어떠한 폐차를 하시던 간에 막차 폐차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는 조기 폐차 관련해서 설명드리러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